저는 오늘 정대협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라고 들어보셨죠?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매우 어렵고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벌써 30년 가까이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는 정신대 문제를 해결하자 그런 건데요. 이 사람들은 용어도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종군 위안부와 근로정신대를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주로 다뤘던 분들은 종군 위안부를 다룬 거거든요. 근데 명칭은 정신대 문제협의회라는 거죠. 정신대는 근로정신대를 말하는 거였고요. 종군 위안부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자, 1965년 6월 22일 날 한일협정이 일어날 때 일본의 시나 대신은 깊이 사죄한다로 1965년 한일협정을 열었습니다. 제가 31번 다 외울 수가 없어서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965년 6월 달에 사과한 이후로 83년, 그러니까 약 18년 만에 사과를 합니다. 나카소네 야스히로 총리가 방한해서 사과합니다. 84년도에 사과합니다. 84년 9월 7일에 굳게 결의하고 다시는 전쟁하지 않겠다, 미안하다 사과했습니다. 90년 5월 24일 날 사과했습니다. 이때 가이우 도시키 총리가 믿기 어려운 고난과 슬픔을 체험하신 데 대해 겸허히 반성하며 솔직히 사죄를 드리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91년 1월 9일 날 과거를 잊지 않고 그 반성을 현재에 살리자고 사과했습니다. 92년 1월 16일 방한한 미야자와 기이치 총리가 사과했습니다. 반성의 뜻과 사과의 기분을 표명한다. 그리고 처음으로 종군 위안부 문제가 거론되고 있는 바 정말로 마음 아픈 일로서 참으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92년 7월 6일 날 위안소의 설치, 위안부의 모집 담당자의 단속 등의 정부 관여가 있었다고, 솔직히 정부 관여가 있었다고 일본이 시인했습니다. 93년 8월 10일 날 사과했습니다. 여기까지 11번입니다. 11번 사과했는데 93년 8월 10일까지입니다. 93년 8월 15일 사과합니다. 93년 11월 6일 호소카와 모리히로 총리가 사과합니다. 뭐라고 사과했느냐? 이러한 참을 수 없는 고통을 강요한 데 대해 가해자로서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죄드린다고 일본이 얘기했습니다.
94년 3월 24일 날 사과했습니다. 7월 그해 18일 날 사과 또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견디기 힘든 고난과 슬픔을 주었다는 인식을 새롭게 하며 깊은 반성에 입각하여 다시는 전쟁을 일으키지 않겠다고 사과했습니다. 15번째 사과입니다. 이 정도 되면 청중들이 그만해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16번째 사과입니다. 그만해 나와야지. 16번째 사과입니다. 17번째 사과입니다. 19번째 사과입니다. 19번째 아키히토 일왕은 뭐랬냐면요, 일본의 식민지배에 대해서 깊은 슬픔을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다. 이거 사과입니다. 정말 슬프다. 그러면서 아키히토 일왕은 뭐랬냐면, 귀국의 문화는, 대한민국의 귀국의 옛날 문화는 백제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크나큰 영향을 미쳤다. 일본 왕이 한국에 대해서 귀국의 문화는 우리나라에 크나큰 영향을 미쳤다. 이건 대단히 감동적인 연설입니다. 그러면서 사과한 겁니다. 20번째 사과입니다. 그만하라고 막 외치셔야지. 20번째 사과입니다. 20번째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 사죄한다. 21번째입니다. 들으십시오. 21번째입니다. 진짜 질려. 내가 생각해도 질려. 어떻게 이렇게 21번을 사과할 수가 있어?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의해 한국 국민에게 큰 손해와 고통을 준 것에 대해 마음으로부터 반성과 사죄의 마음을 갖고, 이게 21번째입니다. 22번째 사과입니다. 22번째 사과 들어보십시오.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 사죄의 심정을 늘 가슴에 새기면서. 23번째 사과입니다. 당시 위안부들이 받은 마음의 상처와 대단한 고생에 대해서 고이즈미 준이치로 전 총리 및 하시모토 류타로 전 총리도 위안부 출신자들에 대해 사죄의 편지를 보낸 바 있으며 그 마음도 본인도 전혀 변함이 없어. 총리들이 이렇게 한국에 사죄를 하고 또 사죄를 합니다. 24번째 사죄 읽을까요? 그만해? 25번째 사과 읽을까요? 그만하래. 어쩌면 좋아. 26번째 사죄입니다. 읽어볼게요. 26번째, 2007년 4월 27일 날 위안부 여성들이 극도의 고난과 희생을 감수해야 했던 상황에 대해 가슴 깊이 애도를 느낀다. 일본의 총리로서 나의 사과를 표명하고자 하며 그들이 그러한 상황에 처했다는 사실에 대해 사과를 표명하노라.
들어보세요. 29번째 사과입니다. 2010년 8월 10일 식민지 지배가 초래한 다대한 손해와 아픔에 대해 여기에 재차 통절한 반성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죄의 심정을 표명한, 도대체 일본이 뭘 어떻게 29번째 사과입니다. 이 30번째 사과는 꼭 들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30번째 사과에 드디어 2019년 이 일이 예견되어 있었거든요. 들어보세요. 아베가 우리는 지난 전쟁에서의 행동에 대해 반복적으로 29번씩이나 반복적으로 통절한 반성과 진심 어린 사죄의 마음을 표해왔다. 지금도 사죄한다. 일본에서는 전후에 태어난 세대가 지금 인구의 8할을 넘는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지금 다 전후에 태어났잖아요. 전후에 태어난 세대가 8할을 넘는다. 이들은 전쟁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 맞죠? 그렇게 말한 뒤에 우리들의 아이와 손자, 그 뒤세대의 아이들에게 사죄를 계속할 숙명을 지우게 해서는 안 된다. 일본 아베가 뼈아픈 얘기를 2015년 8월 14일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가 어떻게 할 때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정대협이 외칩니다. 시민단체들이 외칩니다. 일본으로부터 사죄를 받아내라는 거야. 29번이나 사과를 했는데 사죄를 또 받아내라는 거야. 왜 받아내느냐? 말로 한 사과는 소용없으니까 문서로 받아내라는 거야. 아니, 우리나라나 서로를 못 믿는 저신뢰 사회니까 말을 안 믿는 거지, 국제사회는요 말 한마디면 다 믿는 겁니다. 그게 신뢰사회입니다. 신뢰가 사회적 자본이 되는 자본주의 질서입니다. 돈만 자본이 아니라 믿음으로 상거래를 하는 겁니다. 입으로 사과하면 사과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29번의 사과를 못 믿고 문서로 사과를 받아내라고 하니 2015년 8월 14일 아베가 30번째 사과를 하면서 이제 우리 후손들에게 사과할 숙명을 지어줘서는 안 된다. 뼈 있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사과를 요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끝까지 정대협이 주장하는 대로 문서로 사과를 받아냅니다. 그게 2015년 12월 28일 날 위안부 협정입니다.
그리고 정대협은 외칩니다. 일본 민간인 돈으로 위안부 할머니들을 2,800만 원씩 주는 거는 안 받겠다. 그러니까 위안부 할머니들 중에 28분이 그 돈을 나는 받겠다. 90년대. 그랬더니 그 돈을 받으면 국제창녀가 된다고 욕을 해버렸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들한테. 그게 정대협입니다. 세상에, 세상에 그게 위안부의 인권을 위한다고 하는 단체입니까, 여러분? 나쁜 사람들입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이 돌아가실 때요, 29번이나 사과했으니까 눈 편히 감으시고 하늘나라 가세요. 그게 위안부의 인권을 위하는 거죠. 그런데 할머니 사과 안 했어요. 저놈들이 사과 안 했어요. 마음의 원한을 품고 돌아가시게 하는 겁니까? 아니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그래 내가 사과를 29번이나 받았구나. 누가 위안부의 인권을 존중해 주는 겁니까, 여러분? 맞죠? 그런데 일본 민간인 돈을 받지 않겠다고 하면서 일본 정부 돈으로 10원이 와도 좋으니까, 10원이 와도 좋으니까 일본 정부 돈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는 드디어, 박근혜는 아베하고 악수도 안 하면서 3년을 버텨가지고 아베가 문서로 합의했고 일본 정부 돈 우리 돈으로 100억이 왔습니다. 10원이 와도 좋다고 그랬는데 100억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합의를 인정을 안 하는 저 정대협을 비롯한 말로만 위안부를 위하지 위안부를 이용해 먹은 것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를 자유한국당이 보수정당이라고 하면서 그 용기 있는 소리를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러면서 끌려가는 거지요. 그러면서 아베를 규탄한다고 하는 거지요. 자유한국당 지들이 대통령 됐으면 29번 사과했겠어요? 한 번 하면 많은 거지. 우리 그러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성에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운을 생각해서 이제 과거는 잊고 그 정도 사과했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서 달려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한, 미일 자유를 가치로 한 공동의 번영으로 자유시장 경제로 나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단호해져야 됩니다. 용기 있게 외쳐야 됩니다. 더 이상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아베 그만 사과해. 맞지요? 31번이면 됐어.
우리도 질려. 우리도 질려. 그러니 일본은 얼마나 속이 부글부글 끓겠습니까? 그 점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걸 가지고 MBC 100분 토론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조선일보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KBS 뉴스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라의 국운이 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 소리는 이렇게 용기 있는 소리를 외칠 겁니다. 매주 토요일 5시에 원표공원에서, 여기 도로가 시작되는 원표공원에서 매주 토요일 5시에 국민의 소리가 나라를 살리는 소리가 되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